웰컴 백투 마이 유튜브 채널 더 에비에이션 월드 인2 0 2 5 와스 빈 버징 위드 익사이트먼트 앤드 앳더 센터 오브 어텐션 스탠즈 점원이 에스 레이티스트 마스터피스 인더 스키즈 더뉴 제너레이션 점원 에어크래프트 데타스 레드 파인드 더 스탠다즈 오브 퍼포먼스 이피션시 앤드 디자인 투데이 위레 테이크 한인 텝스 룩앳 디스 인크레더블 머신 익스플로링 이츠 피처스 퍼포먼스 프라이싱 End One m a k e 오브 더 모스트 토크드 어바웃 에어크래프트 오브 더 이어 더첫번 에어로스페이스 인더스트리 하스 오레이즈 핀 도운 포 프레시젼 엔지니어링 앤드 이노베이션 End Dis New 2025 모델 프로보스 이건 서게인 디자인드 위드 보스 커머셜 앤드 프라이빗 에비에이션 인마인드 이 컨바인스 슬릭에 어로디나믹스 위드 커팅 엣지 테크놀로지 애퍼스트 글렌스 이츠 디자인 스탠즈 아웃 포 이츠 포트리스틱 쉐이프. 위드 블렌디드 윙글츠 대리듀스 드래그 앤드 인프로브 퓨얼 이피션시 바이 업투 18% 컴페어드 투 프리비어스 모델즈 더 라이트웨이트 카본 컴포지트 바디 앤엔스 듀얼 어빌러티 와일 키픽 오버럴 웨이트로 얼로잉 포 하이어 페일러즈 앤드 익스텐디드 레인지 위드 아웃 컴프로미징 스테빌리티 웬이 컴즈 투 퍼포먼스 더에어크래프트 델리버스 인프레시브 넘버즈 파워드 바이 더 넥스트 제너레이션 터보판 엔진스코 디벨롭트 위드 롤즈로 이스 이 프로듀스 에이스러스트 오브니얼리 4만 파운즈퍼 엔진, 프로바이딩 익셉셔널 클라이밍 레이츠 앤드 스무워더 쿠루징 에타이어 알티투드스, 더어드밴스드 엔진 디자인 얼소 레드스 피얼번 바이어바웃20% 앤드 로워스 카본 이미션즈, 알리닝 위드 저머니 S 스 앰비셔스 2030클라이메트 뉴트럴 에비에이션 골스, 노이즈 리덕션 테크놀로지 메이크스 2 2오부더 콰이어 테스트 에어크래프트 인 이츠 클래스, 안에센셜 팩터포여 라인 오퍼레이팅인 어번 헙스 위드 스트릭트 노이즈 레귤레이션스 인사이드 더 캐빈 익스피리언스 이즈나띵 쇼트 오브 럭셔리 어스 패승거스캔 익스펙트 와이더 시츠 라저 윈도우즈 앤드 어댑티브 라이팅 데에드저스트 베이스드 온플라이트 듀레이션 앤드 타임 존스투 미니마이즈제 트랙 더에어 서큘레이션 시스템 앤저스 클리너 캐빈 에어 유징 HPA 필트레이션 앤드 휴미디티 컨트롤 이핸싱패신저 컴포트 온 롱홀 플라이츠, 더 코피타스 얼스 언더곤 A 컴플리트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더 플라이트 덱피징스안 AI 어시스티드 컨트롤 시스템 대 서포츠 파일럿즈 위드 리얼 타임 다이어그노스틱스, 오토메이티드 플라이트 패스 옵티미제이션, 앤드 어드밴스드 세이프티 모니터링, 이데스 디자인드 나처스트투어시스트 파일럿즈 버투 프리딕트 앤드 프리벤트 포텐셜 이슈즈 비포데이 어커. 메이킹 플라이트 세이퍼 엔드 모이피션트. 어나더 노터블 에스펙트 오브 디스 에어크래프트 이즈 이츠 버서티러티 이캔비 컴피지어드 포 베리어스 퍼포즈즈 프롬 A 200 p a s s e n g r c o m 레이아웃 A 비즈니스 제트 버전 위드 럭셔리 스위치 엔드 프라이빗 론지스. 더 카고 베리언트 오퍼즈 원 오브 더 라지스트 페이로드 카파시티스 인 이츠 카테고리. 메이킹 이데이 스트롱 컴페티터인 로지스틱스 엔드 플레이트 트랜스포트 메인터넌스 하스 얼소 비컴 이즈어 땡스 투 스마트 센서스 인베디드 스로우 아웃 더 에어크래프트 위치 컨티뉴어슬리 모니터 스트럭처럴 인테그리티 앤드 엔진 퍼포먼스 알레르틱 메인터넌스 크루즈 비프 애니 메커니컬 이슈즈 어라이즈 나우 레레스 토크 어바웃 더 프라이스 앤드 마켓 포지셔닝 더 베이스 프라이스 포더 2025 점원 에어크래프트 이즈 리포티드 투 스타트 어라운드 150밀리언 어스 달라즈 포더 스탠다드 커머셜 배리언트 while the premium long-range configuration can reach up to $210 million. Although that sounds stiff, it is considered a justified investment when factoring in its operational cost savings, lower fuel consumption, and extended maintenance intervals. For private buyers or government contracts, customized versions can exceed $250 million depending on the level of personalization and on-broad technology requested. When compared to its rivals, f r o m Airbus and Boeing, this German aircraft s e t s light in between the A350 and the Boeing 787 d r e a m Liner in terms of range and passenger capacity. However, it outperforms boss in fuel efficiency and noise control. Early test flights have demonstrated remarkable stability. a c h i e v i n g cruising speeds of MAC 0.89 with A range over approximately 8000 nautical miles. This means it can easily connect major global destinations like Frankfurt to Los Angeles or Berlin to Tokyo non-stop, with low operational costs. In terms of technology, the aircraft features fully digital engine h a s tracking, satellite-based connectivity for uninterrupted communication, and optional hydrogen fuel compatibility for future upgrades. This makes it not just a modern plan but a forward-looking platform built to evolve with upcoming energy technologies. The German manufacturer has confirmed that the aircraft is certified under the latest EASA and ICAO environmental standards, marking a major step toward sustainable aviation. To sum up, 더2025 점원 에어크래프트 이즌 티저스터 어나더 에디션 투더 에비에이션 마케디 네스의 심볼 오브 아우 파 엔지니어링 앤드 이노베이션 헤브 컴. 위드 이츠 블렌드 오브 퍼포먼스 컴포트.